육 학년 국어입니다. 육 학년 일곱 번째 시간이에요. 육 학년 국어입니다. 칠 회, 육 학년 칠 회. 어, 열겠습니다. 육십이 쪽 먼저예요. 동물원은 필요한가? 이런 내용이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동물원이 좋은가 나쁜가 필요한가 아닌가 뭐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 시은이라는 애는 어, 문제점을 딱 제시를 했습니다. 동물원에 갇혀있는 동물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이러한 문제점 일 번. 그 다음에 동물원이 있어야 한다. 지훈이가 주장했어요. 우리에게, 사람을 말하죠. 사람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기 때문이죠. 이렇게 내용을 얘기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동물을 보호해주기도 한다. 이것도 사실이긴 해요. 동물을 보호하는 측면도 있기는 있습니다. 무조건 나쁜 건 아니더라고요. 자, 그래서 문제를 가보도록 하죠. 시은이가 제시한 문제 상황은 오 번이에요. 좁은 우리에 갇혀 살아가는 동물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자, 그래서 지훈이는 어, 시은이랑 근데 어, 입장이 달랐어요. 동물원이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근거가 뭐냐. 지훈이는 왜 동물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냐면 동물 보호를 해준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큰 즐거움을 준다라고 했습니다. 자, 멸종되어가는 동물들을 보호해주기도 한다는 내용을 본 적이 있어요. 자, 기역에 이익이 있다, 이롭다. 이게 비슷한 뜻이에요. 알맞은 뜻입니다. 넘어가고요. 자, 미진이는 동물원이 없어야 된다. 왜냐하면 어, 동물원이 사람들에게, 아, 동물원은 동물의 자유를 구속한다. 자유를 못 누리게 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게 한다. 그리고 동물원은 인공적인 환경이라서 자연을 대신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가보면 미진이 동물원 없애야 된다 이 번이었고요. 자, 이 내용도 아까 동그라미 탁탁탁 쳤어요. 자유를 구속하고 구경거리가 되게 하고 인공적인 환경이기 때문에 그렇다 했습니다. 자, 칠 번. 이렇게 서로 주장이 다른 건요. 서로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꼭 적어야 되죠. 어, 처한 상황이 다르면 생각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입장이 달라질 수 있죠. 그 다음에 동물원이 필요한가? 이런 주제가 있었는데 그것에 반대하는 주장이라면 그 근거로 시우가 맞겠죠. 어, 동물원은 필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동물들이 자유를 누릴 수 없어서 그 당, 동물들의 권리 때문에 그렇다라고 근거를 댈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넘어가죠. 우리 전통 음식의 우수성. 우리나라 음식이 참 몸에 좋고 맛도 좋고 좋다는 내용을 주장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책을 좀 피는데 좀 걸렸어요. 자, 문제 상황이 이제 딱 있었는데 뭐였냐? 첫 번째, 서론. 맨 처음 부분이 서론이죠. 외국에서 유래한 음식을 더 좋아하는 어린이들. 어, 이 음식을 좋아하면 안 될까요? 비만의 원인이 되죠. 기름기가 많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음식은요, 좋은 점이 있어요. 무기질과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이래서 먹어야 된다. 많이 먹으면 좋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전통 음식을 가까이 하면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우리 조상이 생활 주변에서 나는 여러 가지 재료를 사용해서 계절에 맞게 만든 다양한 음식이 있다. 근데 선생님이 몰랐는데요. 우리나라가 전통 음식이 되게 다양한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외국인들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자, 서론에 제시한 문제 상황, 전통 음식보다 외국에서 유래한 음식을 더 좋아한다. 탄수화물 위주고 기름기가 많아요. 외국 음식은. 자, 발효식품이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까닭은 아까 얘기했죠. 무기질과 비타민이 풍부하게 있다. 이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활 주변에서 나는 여러 가지 재료, 재료가 일단 다양하고요. 그 다음에 계절에 맞게 다양한 음식을 만듭니다. 재료가 같아도 음식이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자, 삼 번에 대한 설명. 자, 글 삼 번에서는 이제 계절에 맞는 좋은 음식들이 많다. 이러면서 마지막에 주장에 대한 근거, 본론이기 때문에, 여기가 본론이기 때문에 근거와 그 근거를 또 뒷받침해주는 내용을 제시해줍니다. 자, 주장하는 글에서 논설문에서 본론은 원래 그런 역할을 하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에서 마지막에 한 번 더 우리 전통 음식을 사랑해야겠습니다. 이렇게 결론에 한 번 더 주장을 해주고 있어요. 자, 기역에서 염장이라는 건요, 소금에 절이는 걸 뜻합니다. 염장, 염장을 지른다 뭐 이러는데. <laughs> 자, 글쓴이의 주장은요, 전통 음식을 사랑하자. 이 주장을 결론에서 한 번 더 말했고요. 그 다음에 이 우수성을 널리 알리려면 학교 누리집에다가 글을 써서 올린다. 이런 내용들이 예를 들어서 있겠습니다. 자, 널리 알려야 되니까. 자, 결론에 대한 설명 뭐 있어요? 내용을 요약하거나 그 다음에 주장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오 번이 되겠죠? 넘어갈게요. 자연보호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보니까 어, 우리는 여기 밑줄 그어줄게요. 우리는 자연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어요. 중심 문장이에요, 여기가. 그 다음에 어, 여기서도 조금 더 올려야 되겠네요. 여기서도 보니까 오염된 환경을 되살리는 데는 수십, 수백 배의 시간과 노력이 든다라고 합니다. 자정 능력, 이 능력을 넘어서면 회복시키기가 어렵다. 자, 서론의 중심 문장은 요것입니다. 자연을 보호해야 된다. 보시고 왜 어렵나? 복원하기가 왜 어렵냐? 그러면은 어, 시간과 노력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되살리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되살리기 전에 또 오염되고 또 오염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한반복. 자, 무리한 자연개발로 생긴 피해들이 있는데요. 인구 증가는 아니에요. 자연, 이렇게 자연개발도 환경을 해치는 일인데 인구가 증가하진 않아요. 인구가 줄어들죠. 반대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초래한다, 이러한 결과를 일으키고 가져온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연보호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왜 보호해야 되냐면은 거기가 우리 그 다음 세대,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만 생각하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조상들이 남겨, 남겨주신 소중한 자연 유산이다. 이것도 꼭 기억을 해야 된다고 하죠. 그래서 이십일 번으로 가면 바로 이 내용이 됩니다. 자연환경을 훼손하면 안 돼요. 오염시키면 안 돼요. 왜요? 조상이 남긴 소중한 자연유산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앞으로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그리고 기억. 기억에 뭐가 들어가냐? 기억. 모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모두 자연보호합시다. 뭐 이런 거지. 그래서 이 번이죠. 자연보호를 실천해야 된다. 자, 이십삼 번. 판단이 이제 어, 이 내용이 타당한가 아닌가 이런 판단이 있어야 되는데 잘못한 사람이 있어요. 유연이가 지금 근거에 포함한 다양한 예가 있으면은 주장을 뒷받침하죠. 근데 못하고 있어. 이 말 자체가 틀렸습니다. 자, 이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 표현이, 이 글의 표현이 적절한가? 한번 판단해 봐야 돼요. 모호한 표현, 주관적인 표현, 단정하는 표현은 쓰면 안 돼요. 모호하다는 건 애매모호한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주관적이라는 거는 자기 느낌을 얘기하는 거예요. 단정하는 거는 너무 세게. 무조건 이래야 됩니다. 막 이런 주장이요. 그게 좋다고 생각한다. 요 정도로 해야 되는데 무조건 이래야 합니다. 이런 단정하는 표현은 좋지 않아요. 그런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쪽으로 또 가볼게요. 자, 벌써 단원평가, 사 단원 단원평가입니다. 자, 동물은 사람의 눈요깃거리가 아닙니다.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하는 소중한 생명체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일 번 내용. 그리고 동물원에 우리는 동물이 얼마나 자유로워. 걔네들 근육도 얼마나 많이, 많은데 걔네들이 행동하기에 그 행동하는 그 반경, 그 행동하는 그 범위를 얘기해요. 그거에 비해서 턱없이 좁습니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일 번 동물은 그 자체로 어, 소중한 생명체다. 생명체. 그 다음에 근거로 알맞지 않은 것. 행동 반경에 비해 지나치게 넓다? 땡땡. 아니죠. 이거는 틀렸습니다. 너무 좁다. 그랬죠? 자, 삼 번으로 가볼게요. 이 내용을 보면요. 우리 전통 음식은 건강에 이롭다. 건강에 좋대요. 왜냐하면 무기질, 비타민 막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또 이게 중심 내용이었죠. 얘도 중심 내용입니다. 전통 음식을 다 가까이 하면 그 계절에 맞게, 지역에 맞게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맛있는 음식들이 참 많아요, 우리나라가. 자, 중심 문단이 그래서 문장이 일 번, 삼 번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발효식품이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까닭은 사 번이죠. 어, 아까도 얘기했어요. 자, 본론이니까 적절한 근거를 제시하면 좋겠습니다. 본론에서는 그래요. 자, 이 글에 대해서 또 여기 보자. 여러 가지 자연환경에 대해서 아까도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스르륵 건너갔어요. 근거! 무리한 자연개발은 생태계를 파괴한다. 어, 막 산을 깎아요. 전부 다 골프장으로 만들어. 산이 없으면 자연이 훼손되죠. 자연이 한번 파괴되면 복원되기 어렵다. 원래대로 되돌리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자, 칠 번으로 가보죠. 자, 뒷받침 하나하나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다양한 예들이 있는데 뒷받침하는데 도움이 되었다. 이게 맞습니다. 설명할 게 없네요. 쉬운데요? 자, 이런 표현이 왜 문제냐. 나는 이걸 좋아한다. 내가 좋아하는 거는요. 이거는 주관적인 표현이에요. 내가 좋다, 안 좋다. 이런 자기의 감정을 얘기하는 거는 주관적인 표현입니다. 안 돼요. 자, 반의 관계는 반대말이죠. 반대말. 반대말이 아닌 거. 뛰는 거, 달리는 거 얘는 비슷한 말이죠. 비슷한 말은 유의어라고 합니다. 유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말을 골라라. 친구, 동무, 유의어, 낯, 낯이, 뭐, 낯이라고 하는데 낮이 아니잖아요. 낮이랑은 또 다른 거예요. 낯이라고 하죠. 낯. 어, 낯을 들고 다니기 어렵다. 얼굴을 말하는 거고요. 마을, 동네 이렇게 비슷합니다. 자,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화이팅. 안녕.